제가 행복의 시를 읊어드리겠습니다. 네, 네. 음, 가로막어요. 행복, 유치환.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다. 오늘도 나는 에메랄드빛 하늘이 l d 데 i t h 체부 n 문 앞에 와서 너에게 편지를 쓴다. h 음, 기를 향한 문으로 n y Hanny Hanny h a n n 다 얼굴로 와 y 총총 n 를 받고 먼 고향으로 또는 그리운 사람에게 슬프고 즐겁고 다정한 사연들을 보내는 세상의 고달픈 파랑별에 시달리고 묻기어 더욱더 뚜이지 삼고 비어 헝클어진 인정의 꽃밭에서 너와 나의 애들 한남을 연연한 진홍빛 양귀비꽃인지도 모릅니다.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느니 보다 행복. 오늘도 나는 너에게 편지를 쓰나니, 그리움이요. 설령 이것이 이 세상 마지막 인사가 될지라도 사랑했으므로 나는 진정 행복하였네라 사랑했으므로 나는 진정 행복하였네라 아유 기대해 주셔서 몰입 안 하려고.